안녕하세요, 안주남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트레이더스 구월점에 왔습니다. 오픈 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올 생각을 못했다가 평일 저녁쯤 와봤습니다. 모임 때 준비할 물품도 있고 장도 볼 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위스키도 보러 왔습니다. 저는 대만을 가기 때문에 몇 년 동안 국내 샵은 거의 다니지 않아서 국내 위스키 가격은 그렇게 잘 알지 못합니다. 요즘 국내 위스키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라인업도 많이 좋아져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대만 가격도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대만 가격은 가품양조 가격으로 안내해드릴게요. 가격 비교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러면 트레이더스 구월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 쪽에 가전제품 진열되어 있는데 집에 건조기가 없어서 세탁 건조기를 보고 있네요. 이불이나 수건 건조할 때 좋다는데 다음에 더 보도록 할게요. 옆에 삼성 헤드폰이 있는데 Z 플립 7 진짜 귀엽고 이쁘네요. 한 손으로는 조금 열기 힘들지만 그래도 감성 너무 좋습니다. 정말 슬림한 폴드 7, 진짜 얇고 가벼워서 놀랐습니다. 펼친 화면도 넓고 시원시원하네요. 이제 바형 핸드폰 말고 폴드로 갈아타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갤럭시 링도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살짝 살펴보고 위스키로 이동합니다. 중간에 portable 이동형 스크린인데 사놓고 거의 사용은 안 하겠지만 약간 무력이 땡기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가격 49만 9천원 보고 바로 지나갑니다. 맥주가 보이네요. 트레이더스 오면 항상 구매하는 게 있어요. 바로 빅웨이브 맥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인데 트레이더스가 정말 저렴합니다. 8캔 18,980원, 500ml 캔 하나에 2,370원이라 오면 꼭 구매해야 합니다. 오늘 맥주에 소세지 안주로 한잔 해야겠습니다. 듀엘 750ml 맥주도 하나 사고 싶었지만 너무 맥주만 먹으면 살쪄서 이건 그냥 패스했습니다. 영상 작업하면서 하나 사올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 와인이 먼저 보이는데 화이트 와인 가볍게 한번 보시죠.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앙드레 꿀로의 샴페인이 있는데 오픈 축하 상품이네요. 가격도 괜찮아서 한 병 들고 왔어요. 옆으로는 샤또 지스크루 20빈 94,800원, 샤또 딸보 21빈이 99,800원. 가격 좋아요. 레드와인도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시죠. 저렴한 가격대에 편하게 마시기 좋은 와인들이 많습니다. 레드와인 보니 스테이크에 와인 한잔 하고 싶네요. 여기는 고가 와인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샤또 오브리옹 여러 빈티지들과 샤또 라피트 로칠드 12빈, 옆에는 마세티노와 오퍼스원이 눈에 띄네요. 와인도 좋은 게 많지만 아직 와인에 이 정도 돈을 쓰기에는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돈이면 이 위스키를 사지 라는 생각이 강해서 고가 와인은 앞으로도 힘들 듯 하네요. 드디어 위스키 존으로 왔습니다. 니카 프롬 더 배럴 500ml 59,800원. 예전에 마셨는데 니트도 괜찮았고 On the Rock 하이볼 다 괜찮은 위스키입니다. 버팔로 트레이스 49,980원, 버번 입문용으로 좋죠. 산토리 가쿠빈 32,980원, 진저에일로 하이볼하면 맛있어요. 짐빔 화이트 26,940원, 트레이더스 가성비 버번이죠. 에반 윌리엄스 1리터 49,980원. 처음 보는 칼라일 blended 위스키 19,980원. 정말 저렴합니다. 맛이 어떤지 궁금하긴 하네요. 몽키 숄더 49,980원, blended 몰트 위스키죠. 위스키 정말 많이 마셔봤는데 몽키 숄더는 아직 한 번도 마셔보지 못했네요. 아직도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탈리스만 1리터 14,980원. 글렌드로낙 오드 투 더 밸리 129,800원, 글렌드로낙 오드 투 더 엠버스 139,800원. 오드 투 더 다크가 없는 게 아쉽네요. 3개가 있었으면 깔맞춤으로 많이 구매했을 듯 하네요. 참고로 대만에서 글렌드로낙 오드 투 더 다크는 10만 1,000원입니다. 에버펠디 16년 84,800원. 오늘 가장 구매하고 싶은 위스키 발베니 12년 싱글 배럴입니다. 가격은 129,800원. 대만 가격은 94,100원으로 큰 차이가 없네요. 제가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위스키입니다. 버번 cask 특유의 느낌을 잘 살린 위스키라 위스키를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도수가 있는 편이지만 편하게 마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글렌피딕 12년 쉐리 79,800원. 맛이 약간 애매하죠. 글렌피딕이 쉐리를 진짜 잘 쓰는 증류소인데 참 아쉽네요. 올트모어 12년 68,400원. 그리고 진열장에서 본 웰러 12년 199,800원. 대만은 115,000원. 일반 버번과는 다른 맛을 느끼게 해주는 버번입니다. 탐듀 15년 169,800원, 대만 109,000원. 글렌드로낙 15년 신형 149,800원, 대만은 80,400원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쉽게 글렌드로낙 18년 보기가 힘들죠. 정말 맛있는 위스키라 위스키 입문시키기 좋은 위스키인데 한국은 구하기가 어려워서 아쉽습니다. 대만은 리쿼샵만 가도 널린 게 글렌드로낙 18년인데 뭔가 아쉽네요. 글렌피딕 18년 149,800원, 대만 82,600원. 편하게 마시기 좋은 위스키입니다. 맥켈란 18년 쉐리오크 2024가 479,800원입니다. 대만 45만원. 맥켈란 국내 가격은 전세계에 비교해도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다만 요즘 워낙 좋은 가격에 파는 국내 리쿼샵이 많아서 지금 가격은 약간 아쉽네요. 아란 포트 cask와 아란 아마로네 cask finish 129,800원. 고가의 고든 앤 맥페일 글렌그란트 1957 64년 위스키입니다. 숙성 연수답게 가격도 쉽지 않네요. 여기서부터는 blended 위스키로 구성되어 있네요. 로얄 살루트 21년 700ml 207,800원, 대만은 100,800원입니다.
조니워커 블루라벨 249,800원, 대만은 155,000원. 싱글 몰트보다는 blended의 가격 차이가 눈에 띄네요. 글렌파클라스 12년 레디백 세트 84,800원, 글렌파클라스 헤리티지 레디백 세트 54,800원. 술보다 레디백이 더 탐나는 세트 구성이네요. 와일드 터키 레어브리드 잔 세트 77,800원. 가성비 좋은 버번 위스키죠. 글렌드로낙 12년 신형 잔 세트 84,800원. 잔을 4개나 줍니다. 맛도 좋아서 필수 구매각이네요. 대만 가격은 55,100원입니다. 러셀 10년 64,800원. 러셀 싱글 배럴 99,800원. 대만은 55,100원입니다. 정통 버번 맛을 느끼게 해주는 좋은 위스키죠. 글렌그란트 12년 이쁜 잔 세트가 67,800원. 글렌그란트 15년 97,800원입니다. 와일드 터키 8년 잔 세트 45,980원. 발베니 16년 프렌치 오크 264,800원. 대만 가격 155,700원. 발베니 14년 캐리비안 캐스크 139,800원. 대만은 77,600원. 발베니 12년 98,800원. 대만 57,400원. 글렌피딕 15년 99,800원. 대만 45,000원입니다. 카발란 디스틸러 셀렉트 싱글몰트 69,800원이네요. 대만은 지금 카발란 쉐리 S06이 인기인데 기본만 들어와 있어서 살짝 아쉽네요. 이렇게 트레이더스 위스키 라인업 살펴봤습니다. 일반 리쿼샵이 아니다 보니 다양성은 좀 떨어지지만 코스트코에 비해서는 라인업이 많습니다. 가격이 예전보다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 대만과의 가격 차이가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다음에는 위스키 성지라고 불리는 리쿼샵에 가서 라인업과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보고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